자, 이 클릭하시면은 제목을 추가하려면 클릭하실 수도 있죠.
네.
자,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목차라고 넣죠. 목차라고 보시면은 그 그림도 있고 일, 일 인 가구, 이, 일 인 가구의 장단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걸 여기에다 넣을 건데 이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. 이 틀이 쓰면은 여기 그림 넣거나 할 때 좀 불편해요. 그래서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를 클릭하셔갖고 이 외곽선 있죠. 외곽선 클릭하고 delete 또는 이렇게 블럭 잡고 블럭 잡고 delete 해도 되고요. 자, 자, 우리는 일, 일 인 가구 있죠. 그걸 하나 넣고 그 내용을 그대로 복사, 복사, 복사해서 만드는 게 제일 편해요. 하나씩 따로따로 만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일 위에 있는 일, 일 인 가구 그 모양 있죠. 그거 만들고 복사해서 총 네 개를 만들 거예요. 저희 홈을 눌러도 되고 삽입을 눌러도 되고요. 도형에 가시면은, 도형에 가시면은 어떤 게 있냐? L 도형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도형에 가시고 L 도형 클릭. 이게 글자가 많으면은 이 글자 많은데 L 도형이란 글자, 이 도형을 작게 그리면은 그 안에 글자들 하면 조금 이제 두 줄 나오고 막 세 줄 이렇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맨 처음 그릴 때 좀 큼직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L 도형 좀 큼직하게.
그냥 아무 데나 그리면 되나요?
우리가 여기서부터 몇 개를 넣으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넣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밑에는 또 위로 끌어올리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위쪽 정도 이렇게 하나 그려주는 게 좋겠죠. 이제 위치는 정확하게 어디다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여러분 보셔갖고 총 네 개의 도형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아무래도 이쪽에 좀 올려놓는 게 좋겠죠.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아예 맨 처음부터 여러분이 크기를 좀 이렇게 크게 그려놓으시면은 이 크기를 크게 그리는데 어떻게? 왼쪽에 그림이 들어가고 왼쪽에 그림 들어가고 여기 도형 하나 더 들어갈 정도 크기만 남겨놓고 큼직하게 그려주면 좋아요. 좌우가 돌아가 있죠.
네.
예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위에 보시면 이 도형이 들어간 상태에서 위에 보시면 셀프 형식 보이잖아요. 거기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 해갖고 개체 회전이라고 보이나요? 회전? 회전? 클릭.
그래요?
하시면 좌우 대칭이 나와요.
네.
자, 여기서 우리 문제를 한번 또 볼게요. 책자 보시면은, 자, 소괄호 일에 출력 형태와 가-, 그림같이, 어, 그림같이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를 작성한다. 글꼴은 굴리면 이십사 포인트 넣는다. 이렇게 돼 있고, 그 밑에 도형은 선 없으면 돼 있죠. 자, 이 도형에 기본적으로 선이 들어가 있어요. 이 선을 없애야 돼요.
네.
그리고 색상은 뭘 하란 말 없죠. 색상은 바꾸지 않아도 돼요. 여러분 시간이 있으면 색상 바꾸고 시간이 없으면 색상 안 바꿔도 돼요. 근데 저희는 우선 연습하는 거니까 상단에 도형 채우기 가서 색상을 좀 연한 색으로 넣을게요.
색상 좀 연한 색 넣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윤곽선. 윤곽선 점수에 들어가요. 색상은 점수 들어가지 않지만 윤곽선 점수 들어가요. 그러니까 도형 윤곽선 가서 윤곽선 없음을 꼭 클릭해줘야 돼. 자, 이렇게 도형이 하나 들어갔죠. 자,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일이라는 도형 있죠. 그 하나 넣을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도형에 가시면은, 도형에 가시면은 순서도에 오시면은 순서도에서 도형의 순서에 오시면 앞에서 열 번째, 아홉 번째, 아홉 번째 보시면은 순서도 수행의 시작 종류라는, 자, 순서도 수행의 시작 종류 있죠.
네.
자, 이 도형 넣을 거예요. 클릭하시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자. 자, 크기는 적당하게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이 도형도 마찬가지로 색상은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도형 채우기에서 바꿔주시면 되고요. 안 되면은 그냥 그대로 하셔도 돼요. 단지 우리는 그냥 여기서 색상 좀 바꿔주고 하고요. 중요한 건 도형 윤곽선이에요. 도형 윤곽선. 도형 윤곽선에서 윤곽선 없음을 꼭 클릭해줘야 돼요. 윤곽선 없음 하셔야 되고, 자, 여기에 이제 글자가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줘야 되는데, 글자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줘야 되는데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도형 중에 기본 도형이 제일 앞에 있죠. 택상자. 자, 클릭하시고, 자, 클릭한 다음에 왼쪽부터 이렇게 지금 보셨을 때 이 도형 위로 글자가 올라가는 거잖아요. 니은자 도형 위로 글자가 써지는 거죠. 우리 보니까. 자, 크기 이 정도 하시고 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일만 넣죠. 일. 자, 이제 이 전체를 블럭을 잡는데 이렇게 오른쪽 하단 또 왼쪽 상단 어디 관계없어요. 블럭을 잡아서 전체 포함되도록 이렇게 전체 드래그하고 잡아주면 돼요.
그거만.
자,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, 이제 여러분 슬라, 책자 보시면 슬라이드 이 밑에 출력 형태 같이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를 작성한다. 글꼴을 굴림에 이십사 포인트로 돼 있죠. 자, 그래 홈 클릭. 자, 굴림. 굴림 넣어주시고 이십사 포인트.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그냥 여러분 이제 복사하고 넣으셔도 되고, 선생님 저는 책하고 똑같이 할 거예요. 일하고 여기 밑에 있는 이 선이 조금 떨어져 있지 않아요. 그래갖고서는 밑에 선하고 일하고 좀 떨어뜨리고 싶을 때, 이럴 때는 자, 여기 다시 외곽 아무데나 클릭하시고 일이라는 글자 클릭하시면은 일만 이렇게 선이 잡히죠. 이때 위아래, 좌, 위아래 좌우 화살표 될 때 끌고 올라가셔갖고 약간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블럭 잡으시면 되겠죠.
다시 왼쪽 하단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블럭 잡으면 돼요. 자, 자, 이 상태에서 여러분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하고 시프트 키 누르는데, 컨트롤 키는 컨트롤 키 누르시면서 여러분 마우스를 끌고 밑으로 내려가잖아. 이게 복사하겠다 이런 의미예요. 시프트는 여러분 끌고 복사할 때 삐뚤빼뚤 가면 안 되잖아요. 수직으로만 똑바로 내려가야 되죠. 그래서 시프트는 수직으로 또는 수평으로만 이동하겠다 하게 시프트 왼쪽 하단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계세요. 자, 왼쪽 하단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계시고, 자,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나와요. 뭐냐면 여러분이 이 동그라미 위로 올라가면 이게 늘리고 줄여버리는 거, 이렇게 늘리고 줄이는 거. 그러니까 우리 절대 동그라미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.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여기 위에, 여기 위에나 하여튼 동그라미가 아닌 공간 있죠. 아닌 공간에 가시면 이렇게 얇은 플러스 모양 나오죠. 이 상태가 돼야 돼요. 자, 절대 동그라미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, 동그라미가 아닌 빈 공간에 가시면은 이게 마우스 포인터 모양의 옆에 얇은 더하기가 나와요. 자, 이때 컨트롤 시프트 계속 누르고 있어요. 누르고 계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왼쪽 버튼 있죠? 끌고 내려온 다음에 마우스만 떼세요. 너무 밑으로 내려오면 이게 네 개, 세 개를 더 그려야 되는데 공간이 안 나오니까 이 정도 높이만 그려주시면 돼요. 자, 이 상태 컨트롤 시프트 계속 누르고 계시죠? 마우스만 밑으로 내려서 마우스 떼세요. 컨트롤 시프트 아직 안 뗐죠? 그대로 누르고 계시죠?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내려오시다 마우스 떼세요. 총 네 개 다 그려졌죠? 자, 그럼 컨트롤 시프트 떼세요. 자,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넣고, 자, 일자 뒤에 딱 클릭하시면 입력할 수 있어요. 자, 또 일자 뒤에 클릭하고, 이제 이 세 번째 일은 지워야 되잖아요. 세 번째 일은 지워야 되니까 백스페이스. 앞에 있는 글자 누를 때는 백스페이스 해갖고 지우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갖고 여러분이 입력해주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세부 조건에 일 번 보니까 텍스트에 링크 하이퍼 적용이라 나와 있죠. 자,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라이프스타일 트렌드라는 글자 있죠.
네.
여기 밑에 밑줄 그어져 있죠. 이건 여러분 밑줄 그은 게 아니에요. 아, 줄록이 아니야. 밑줄이 아니고, 야는요, 야는요, 여러분 하이퍼링크를 만들게 되면 자동으로 선이 그어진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밑줄 넣으시면 절대 안 돼요. 하이퍼링크를 만들면 자동으로 선이 그어져요. 자, 그럼 우리 하이퍼링크 할 건데 라이프스타일과 트렌드 있죠.
네.
드자 뒤에서 왼쪽 버튼 누르면서 앞으로 끌고 오시면은 라이프스타일 잡혀요.
음.
자, 잡혔죠? 자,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은 하이퍼링크가 나와요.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하이퍼링크. 자, 그런데 여러분이요, 가끔 하이퍼링크가 안 나오고 여기 뭐 맞춤법 검사 이렇게 나올 때 있어요. 그건 어떤 거냐면 여기 앞에 빨간 줄이 그려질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만약에 빨간 글자 나왔다 그러면은, 빨간 글 나왔다면은 삽입에서 하이퍼링크, 이 링크 하시면 돼요. 삽입 링크. 근데 나는 그 무조건 여기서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냐? 이게 빨간 줄 나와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안 나오잖아요, 하이퍼링크가. 그럼 그냥 모두 건너뛰기라는 메뉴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 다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하이퍼링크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 제일 편한 것은 그냥 이 빨간 줄로 있건 없건 간에 어떻게 그냥 여러분 삽입에 링크로 가시면 돼요. 링크, 삽입 링크. 그런데 빨간 줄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링크하기는 좀 귀찮잖아요. 그래서 빨간 줄이 없을 때는 블럭 잡고 그냥 바로 하이퍼링크를 하시면 돼요. 자, 하이퍼링크 하신 다음에 저기 대화상자 뜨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냐? 여기에서요, 현 왼쪽에 현재 문서 클릭하실 거예요. 현재 문서 클릭. 자, 왼쪽에 현재 문서 클릭. 자, 현재 문서 클릭하시면은 슬라이드 육이라고 나와 있죠. 자, 슬라, 우리 문제에서 슬라이드 육 번으로 적용시키랬어요. 그죠? 세부 조건에 보면은 동그라미 일에
네. 네.
네, 슬라이드 육 선택하고 확인. 그림 삽입하래요. 그림 삽입인데 내 피씨 문서의 ITQ 픽처의 그림 사 번. 자, 그러면 우리는 자, 상단 삽입 있죠. 삽입. 자, 그림. 이 디바이스 하시면 그림 사가 보여요. 자, 되셨으면 그림 자르기 누르면 이렇게 검은색 보이죠? 여기에서 이걸 검은색을 조절해서 여기에는 그림만 남길 거예요. 그럼 검은색 어디 조절하는 게 제일 편하면은 왼쪽 상단에서 드래그해야 잘라낼 부분 다 잘라내겠죠. 왼쪽 상단에서 이렇게 기역자 있죠. 이때 왼쪽 버튼 누르시면서 끌고 내려오셔갖고 북치는 장구치는 여성분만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돼요.
음,
자, 여기서 또 중요해요. 자, 지금 보시면 잘라졌지만 여기 있는 회색 부분 남아있죠.
네.
그리고 여러분 이것만 끌고 가시면은 모양이 달라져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꼭 외곽을 한번 눌러서 이 회색 부분을 없애야 돼요.